하나, 둘, 셋. 아세 마마무. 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 네, 어, 일단 엠비씨 사랑 콘서트 부여 연꽃축제에 이렇게 저희가
너무 아름다운 밤인 것 같아요. 정말 <laughs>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 이제 여기가 연꽃축제잖아요. 근데 아, 이런 말 하면 좀 뭐하지만 연꽃잎에 밥 싸먹는 걸 진짜 좋아했어요. 근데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연꽃축제에 와서 이렇게 이쁜 광경도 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어떻게 좋은 추억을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재밌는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? 아, 역시 오늘이 살짝 아름다운 밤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살짝 뭐랄까 점잖아지셨어요 지금. <laughs> 저희도 살짝 고품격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리에 벌레 붙었어요.
와, 멋있네요.
<laughs> 허벅지에 어,
제
진짜 날라갔어.
와우. 오.
벌레들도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인가 봐요.
<laughs> 네. 어, 소름 돋네요. <laughs> 네, 이제 바로 또 다음 곡을 불러볼까요?
그쵸.
네, 아, <laughs> 다음 곡은 네, 어, 네, 일 센티미터 변신이라는 노래인데 살짝 이 곡을 듣고 모두가 다시 숙연해지시면 어떡하나 좀 <laughs> 걱정이 되지만 <laughs> 신나게 즐겨보자고요. <laughs> 그러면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가보죠.